나나나나나. 아우, 심심해. 오늘 뭐 재밌는 거 할 거 없나? 응? 어? Hello. <laughs> 낙서하고 놀아야지.
지혜로야 왜 슬프니?
진짜 재밌다. 다른 데도 낙서하러 가야지. 어? 천사는 왜 고민이 많아 보이지? 내가 웃게 만들어줘야지. 스마일. 응? <laughs> 코딱지도.
아하. 아니 뭐야? 여기서 낙서를 하고 있잖아. 거기서!
도망가자! 휴, 다행이다. <laughs> 까꿍. 아니 이게 뭐야? 경찰이 나를 찾고 있잖아. 아이, 어떡하지? 응? 아니 뭐야? 여기에도 있잖아. 아이, 참, 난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안 되겠다. 내가 다 띄워버려야지.
이야, 이번엔 꼭 잡고 말아야지. 어? 뭐야? 지니잖아! 지니 잡아라! 지니 잡아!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 여기에 인어공주 옷이 있잖아. 이거를 입어야겠어. 짜잔! 인어공주로 변신 완료!
아, 지니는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어? 잡았다, 지니!
까꿍. 어? 응? 전 지니가 아니라 인어공주인데요.
어, 인어공주셨구나. 아, 저기 혹시 인어공주 이 지니를 못 봤나요?
글쎄요. 그런 친구는 처음 보네요.
아이, 자세히 좀 봐봐요. 못 봤어요?
전 바닷속에 있어서 잘 모르겠네.
아, 도대체 어디로 간 거지? 아, 다른 데로 가봐야겠다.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 도망가자!
어? 지니잖아! 지니 잡아라! 어디로 간 거지? 어? 지니다! 지니 잡아라!
나의 대포를 받아라!
아이,
저기 경찰이잖아!
지니잖아!
안녕히 계세요.
지니 잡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와, 와, 와.
아유, 힘들어. 어? 여기에 마녀 옷이 있잖아. 좋았어, 마녀로 변신! 이렇게 하면 경찰이 모르겠지.
어디 갔지? 아, 분명 이쪽으로 갔는데. 어? 지니랑 머리색이 똑같잖아. 지니다!
저 마녀를 부르셨나요?
지니가 아니고 마녀님이잖아. 아, 마녀님, 혹시 이렇게 생긴 지니를 못 봤나요?
오, 글쎄요. 전 처음 보는 얼굴이군요.
이상하네. 분명 이쪽으로 갔는데. 다시 한번 찾아봐야겠다.
잘 가요. 경찰이 깜빡 속아 넘어갔잖아?
지니! 지니!
도망가자!
지니 잡아라! 어? 용이잖아!
이게 도대체 뭐지? 아이, 착하지.
아이,
어? 경찰이다!
아니 뭐야? 지니가 왜 이렇게 커졌지?
이?
어?
너를 잡아먹겠다!
하지마! 하지마! 도망가자!
오이? 어? 이게 뭐지? 내가 한번 입어봐야겠다. 아니 뭐야? 내가 할머니가 됐잖아.
아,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지니는? 어머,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니, 혹시 지니를 못 봤나요?
이렇게 생긴 아이는 저쪽으로 간 것 같은데.
분명 저쪽엔 없었는데.
그럼 이만 나도 가봐야겠군.
이상한데? 아, 저기 할머니! 아, 분명 이쪽으로 갔는데 막, 이게 뭐지? 그렇다면 혹시 할머니가? 좋았어, 지니를 잡으러 가야겠어.
랄랄랄라.
지니 잡았다! 나를 따라!
잘못했어요.
자, 따라오세요.
잘못했어요.
여기다 낙서하면 안 된다고요. 자, 이제 낙서한 걸 깨끗하게 닦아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삐에로야, 미안해.